바야흐로 자율주행 시대. 대구 경북과학기술원 역시 이에 발맞춰 자율주행 기술 연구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기술이 도입되면서 운전자의 장시간 운전으로 인한 피로감을 줄여주거나 비상 상황 시 요구되는 빠른 응답이 가능하게 하는 등 운전자가 더욱 편하게 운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율주행을 위한 차량 간의 움직임 예측이나 사고 예측과 같은 기술도 중요하지만 기존의 차량과는 다른 새로운 차량, 운전자 상호작용을 가능하게 하는 조향 시스템이 요구됩니다. 이를 위하여 새로운 스마트 조향 시스템이 개발되었습니다. 이러한 스마트 핸들 모듈을 개발함으로 운전자는 다양한 조향감을 느낄 수 있는 동시에 주행 중 발생할 수 있는 사고 상황에 대한 유연한 대처가 가능하여집니다. 국내 자동차 기업을 비롯한 해외 자동차 기업에서도 자율주행 기술뿐만 아니라 조향 시스템의 스마트화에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내 연구기관의 조향 시스템에 관한 기술과 관심은 시작 단계로 기술 개발에 더 큰 노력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에 국가의 기술 경쟁력을 높이고 다가올 도로 위 자율주행 시대에 발맞추기 위해 대구 경북과학기술원에서는 자율주행용 스마트 핸들 모듈을 개발하고 실제 자동차와 농기계 등 다양한 차량 시스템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술은 steer by wire 시스템을 위한 컴팩트한 고성능 조향 반력 생성 모듈입니다. Steer by wire는 차량의 바퀴까지 연결이 되어 있지 않은 미래지향 기술로서 기존의 기계적 구속에서 벗어나 차량의 디자인 및 주행 특성을 자유롭게 설계할 수 있게 됩니다. 자율주행 기술과 함께 차량 운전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기술입니다만 기존에 존재하던 조향 시스템과 달리 핸들과 바퀴가 연결이 끊겨 있기 때문에 이를 위한 적절한 토크 보상이 필요합니다. 제시된 스마트 모듈 개발로 기존 모듈 대비 크기를 줄일 뿐만 아니라 고성능 토크 제어 기법을 이용해 조향감 생성 성능을 개선하고 핸들의 보다 정확한 노면 상황 전달과 세밀한 핸들의 감도 조정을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둘째로 일반 차량을 자율주행 차량으로 개조 가능하도록 하는 탈부착이 가능한 핸들 어시스트 모듈을 개발하였습니다. 모터 제어기가 일체형으로 제작된 이 모듈을 이용해서 획기적인 공간 절약을 가능케 했고 쉽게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차량 이외의 다양한 탈 것에 활용 가능합니다. 개발한 핸들 모듈을 일반 상용 농기계에 부착하여 일반 농기계를 자율주행용 농기계로 개조할 수 있음을 확인하였고 뛰어난 자율주행 성능을 구현함을 검증하였습니다. 본 기술은 새로 개발 제작되는 차량뿐만 아니라 기존 도로 위 그리고 논밭에 존재하는 차량과 농기계에 활용 가능하다는 점에서 미래 활용 가능성이 높은 기술입니다. 자율주행 분야에서도 대한민국 첨단과학 산업을 주도하는 대구 경북과학기술원 DGIST. 디지스트가 과학으로 세상을 밝게 비추겠습니다.